1988년 2월 홍콩의 콘힐가든. 어린 부미령은 친구들과 놀다가 오후에 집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평소와 다르게 집안이 이상한 걸 느끼죠. 어머니인 마결지가 집안을 청소하고 있었지만 집안에서 나는 비린내와 바닥의 붉은 피가 부미령의 직감을 더 곤두세웁니다. 게다가 어머니의 옷과 몸에도 붉은 피가 묻어 있었죠. 부미령은 어머니에게 아버지는 어디 있냐고 물었습니다. 마결지는 태연하게 죽였다고 말하죠. 부미령은 무언가 이상했지만 어머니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워낙 부모님의 사이가 안 좋아 서로 죽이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고 어머니는 정신질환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아버지는 집에 돌아오지 않고 연락도 없었습니다. 부미령은 친척과 아버지의 지인에게 연락을 돌리기 시작하죠. 급기야 집에도 찾아가 봤지만 내 아버지는 여기 없다는 대답뿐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부미령은 어머니에게 아버지가 어디 있는지 다시 물어보는데요. 그 질문에 어머니는 내가 죽였다니까 라고 답하죠. 이 대답을 들은 부미령은 경찰에 자신의 어머니를 신고합니다. 신고받은 경찰은 마결지를 바로 체포합니다. 하지만 마결지는 조현병이 심했기 때문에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당해 조사받았죠. 마결지는 체포했지만 경찰은 남편의 시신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조사 대상은 조현병 환자였고 80년대 당시 홍콩 경찰은 과학수사를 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마결지의 주변 인물에 대한 조사가 시작됐고 경찰은 마결지의 남동생이 집에 들렸던 정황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남동생의 집 냉동실에서 토막난 시체의 몸과 뼈, 머리카락을 발견했죠. 긴급 체포된 마결지의 남동생은 누나가 조현병을 앓게 된 이유가 남편의 폭력 때문이라며 자신의 누나를 옹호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마결지가 남편을 살해한 배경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남편은 플라스틱 염료 사업가로 젊은 시절에는 착실하며 성격도 좋았습니다. 마결지와 결혼해 두 명의 딸도 낳았죠. 두 사람의 관계는 별 문제가 없었지만 남편이 어떤 여자를 만나 내연 관계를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마결지는 남편의 불륜을 알고 있었지만 언젠가 정신 차리고 자신에게 돌아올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남편은 마결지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계속해서 불륜을 저지르던 남편은 마결지에게 이혼을 요구합니다. 마결지는 큰 충격을 받았지만 완강하게 거부했죠. 남편은 마결지가 이혼을 거부하자 매번 욕설하며 구타했습니다. 마결지는 남편의 엄청난 폭력에 시달리면서 조현병을 앓게 됐고 부부 사이는 더 악화됐습니다. 남편의 가정폭력이 극에 이르자 마결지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끝내고 싶다고 결심합니다. 2월 23일 아침, 마결지는 평소와 다름없이 남편에게 아침 식사를 차려줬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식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화를 내면서 그릇으로 마결지의 머리를 내려치죠.
결국 쌓여있던 분노가 폭발한 마결지는 남편이 방심한 틈을 타 둔기로 남편의 머리를 내려쳤고 쓰러진 남편을 도축용 칼로 난도질해 죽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마결지의 남동생이 누나의 집에 우연히 들렸다가 난잡하게 뿌려진 피와 살점을 보게 됩니다. 남동생은 충격을 받았지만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급하게 누나에게 집 청소를 시키고 매형의 시체를 자기 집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더 작게 토막낸 뒤 냉동실 안에 유기한 것이죠. 체포된 마결지와 남동생은 살인 및 시신 유기 혐의로 법정에 섰습니다. 마결지의 남동생은 재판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았는데요. 마결지는 재판에서 무기한 치료 감호 처분을 받은 후 정신의학센터에 수감됐고 7년 만에 정신질환이 치유되어 1995년에 석방됐습니다. 이 사건은 홍콩에서 영화로도 각색됐는데요. 그만큼 큰 충격을 준 일이었습니다. 여담으로 인터넷에서는 이 사건의 명칭을 한자로 검색하지 말라는 경고문이 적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